다음은 구름 문자부터 운등치우, 로결위상. 시가 이렇게 항상 그 다음 받아주면서 이렇게 누가 항상 이렇게 두껍으면 생각적, 상식적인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좀 얇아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또 획수에 따라서 그게 자연스럽게 파생될 수도 있겠죠. 음, 이건 또 바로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좀 사이사이가 벌어지면은 치자는 이렇게 끝까지 힘을 주시면서 또 우자는 얇아질 수밖에 없겠죠. 무겁고 중간 무겁고 좀 약하고. 작품을 하신다고 했을 때 글씨끼리도 의도, 의도를 하시잖아요. 또 이 노자도 같은 경우도 생략이 초사격으로 나오네요. 이렇게 무겁게 삼수변을 아니지 실사를 이렇게 한 번에 하고, 반대로 왼쪽이 무거웠다면 오른쪽이 좀 가볍죠. 이런 식으로 왕탁의 서체의 특징과 운동감, 또 필압이 난초 치듯이 쓱 이렇게 빠지는 부분도 있고요. 대표적으로 이런 위자 같은 경우도 간, 그런 걸 가름해 볼 수 있게 만들죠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한 번에 써야죠. 그러려면 그 전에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죠. 아, 점 위치 간격에서 요 공간에서 들어주고 방향 바꾸고 여기서 다시 덮고 가서 한 번에 이런 것들. 그럼 흰 먹선의 공간도 중요하지만 쓰고 난 다음에 파생되는 흰 공간을 어떻게 볼 것이냐, 그런 것도 쓰는 포인트를 한번 보시고요.
가늘든 이런 식으로. 쓰시면서 항상 이제 글씨에 주안점을 두시겠지만, 예, 제가 이제 자꾸 뭐 저도 정확한 건 아니지만 쓰면서 느끼는 부분들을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 또 금색여수 옥출공방을 쓰겠는데, 여기 그냥 초서로 나오네요. 이렇게 자꾸 붓이 이렇게 움직이죠. 그러니까 붓을 무조건 세워서 쓰는 것도 맞아요. 그런데 이런 글씨를 좀 다이나믹하게 쓰려면은 손목이 움직이고요. 팔꿈치가 돌아가는, 예, 팔꿈치가 좀 돌아가고 손목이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선이 부-, 선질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쓰시면 좋겠죠. 그냥 아니야, 붓은 세워야 돼, 무조건 붓은 꼿꼿하게 서야 돼. 아니, 그것도 맞죠. 그런데 어떤 거는 또 면으로 써야 되는 글씨가 있고, 또 어떨 때는 세워서 선으로 써야 되는 부분이 있고, 그런 게 이제 공존한다는 거죠. 납작하면서 공간 분할을 많이 해주셔야겠죠. 여자도 엄청나게 많죠. 쓰는 방법들이. 이제 이럴 때는 이제 세워서 쓰는 건 좀 복잡해 같으면 이제 처음 머리가 방필이란 말이죠. 그러면은 이렇게 찍으면은 사십오 도 보고, 이렇게 찍으면 구십오 도니까 옆으로 찍어서 손목을 비틀어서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덧칠하지도 않, 않아도 되고, 여기서도 이렇게 숫자를 강조해 줄 수 있는 거죠. 손목을 비튼다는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익숙해지면은 쉬운 건 저도 처음에는 어색했거든요. 옥, 출. 여기서도 지금 제가 붓을 제, 붓대가 제 쪽으로 왔죠. 세워서 써도 되죠. 그런데 좀 더 이런 왕탁이 원하는 획을 원한다면 조금 더 손목을 많이 써도 좋겠죠. 먼저 안 가고 얘부터 갔죠. 지금 위치가 손 보시면 알 때 붓대를 이런 식으로 제원, 제완법, 현완법 있잖아요. 제완법, 현완법 이런 거에서 예, 우리가 품어주는 거죠. 이렇게 팔은 이쪽으로 못 돌잖아요. 이렇게 도니까. 강. 근데 팔꿈치나 이런 붓을 뉘어 쓰고 세워 쓰는 걸 말씀드렸지만 그런 왕탁은 좀 그런 부분이 좀 더 같이 쓴다면 느낌이 조금 더 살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한번 글씨에 대한 흐름이나 강약을 한번 생각해서 써보시죠.